야, 오늘 야, 스튜디오로 불렀어?
오늘 어묵 읽어주는 남자라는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.
아, 어묵 읽어주는 남자. 그러니까 내가 막 어묵을 막 읽어주면 되는 거야? 내가 어묵을 한 40년 먹었잖아?
자신 있으신가 봐요?
하, 자신 없는데. <laughs> 그래도 해봐야지. 아, 야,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저희가 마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어묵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.
어.
드셔보시고 가장 가성비가 높은 제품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
야, 내 40년 입맛 알아, 몰라?
그렇죠?
<laughs> 야, 맞춰볼게.
이사님, 그러면 첫 번째 어묵 가겠습니다.
어? 어. 아, 이거 전형적인 어묵 향인데? 적당히 도톰하고 그냥 어묵이야. 그냥 가장 평범한 어묵 같아. 오케이. 이건 그냥 사각 어묵. 다음. 씹는 감이 좀 있어. 아까 거보다 약간 달달한 것도 있고. 오케이.
마지막 세 번째 가겠습니다.
아, 이 중에 향이 제일 좋아. 야채 풍미? 식감은 평범한데 야채 풍미가 입안에서 확 느껴지네. 아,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다.
그럼 세 가지 어묵 드셔보셨는데 이 중에 가장 저렴한 어묵이 뭐였을까요?
1번하고 2번이 좀 비슷한 어묵이었거든? 그러면 나는 1번. 1번이 가장 저렴한 어묵.
이유가 뭘까요?
맛이 좀 더 단순했어. 어묵은 그 고유의 단맛이 있거든? 근데 2번하고 3번은 그 단맛이 있었는데 1번은 좀 덜했어.
오늘 드셔보신 어묵 중에 가장 저렴했던 어묵은 1번이고요.
아, 1번, <laughs> 예. 1번 맞지?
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어묵 읽어볼까요?
아, 그럼 좀 보자. 어묵 읽어주는 남자 전진택입니다. CJ제일제당 3호 부산어묵 골드. 3호 부산어묵이라고 써있네요. 경기도 성남에서 만들었는데 부산어묵. 부산에서 만들지도 않았는데 부산어묵의 기준이래. 이게 왜 이러냐면 여기 부산은 지역명이라서 상표 등록을 할 수가 없어요. 부산어묵이라는 이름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일반 명사, 고유명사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목련어묵도 부산어묵이 있습니다. 제대로 두 번 튀겨 더 노릇해졌습니다. 원래 어묵 두 번 튀깁니다. 그런데 마케팅 용어죠. 여기 두 번 튀겼다고 해서 마치 치킨을 두 번 튀기듯이 초벌 튀김을 해놨다가 다시 애벌 튀김을 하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. 저온에서 한번 튀기고 고온에서 한번 튀기고 총 1분 정도 튀기거든요. 전통적으로 어묵은 그렇게 튀겨왔어요.
왜 삼호어묵이라고 하고 대림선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?
좋은 질문인데? CJ제일제당의 3호 어묵은 원래 삼호식품이라는 곳에서 만들던 3호 어묵이 있었는데 그거를 CJ가 인수한 거예요. 그래서 3호 어묵이라는 이름은 좀 오래된 브랜드 가치를 남겨서 3호 어묵이라고 하고, 실제로 만드는 건 CJ 시푸드라는 회사에서 만들죠. 우리 그 어묵 브랜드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한번 자세히 풀어볼게요. 제품은 뒷면이 중요하죠. 우리나라 식품은 법으로 규정돼 있어요.
요 세 가지를 읽어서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 수 있는데요. 어묵, 유탕 처리 제품, 비살균 제품, 제조원 CJ씨푸드 주식회사, CJ 제품이죠. 제일 중요한 이제 원재료 및 함량, 연육 66%, 요건 생선살이 66% 들었다는 거예요. 원산지가 나오죠. 중국산. 보통 우리가 많이 먹는 가성비 제품, 중국산 어육을 많이 씁니다.
중국산이면 싸구려 어묵 쓰는 거 아니에요?
이 제품은 가성비 제품이죠. 그러면 가성비에 맞는 원료를 써야 돼요. 중국산 어육이 보통 이제 풀치라고 하거든요. 갈치 새끼예요. 그 제품의 구입 단가가 키로 단가 한 2,000원 초반 합니다. 그런 원료를 써야 이런 가성비 제품을 만들 수 있겠죠.
그리고 밀가루, 밀 호주산, 정제소금, 국산, 다시다 멸치, 검당근 후레이크, 건파 후레이크, 대두유, 그리고 설탕.
L-글루탐산 나트륨, 뭔지 아시죠? MSG입니다. D-자일로즈 감미료. D-자일로즈는 어묵에 꼭 들어가는데요. D-자일로즈의 역할은 어묵을 노릇노릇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. 향미 증진제, 글루코노 델타락톤, 소부산 칼륨, 가로 열고 또 보존료 들어가 있네요. 이 제품은 보존료가 들어가 있어요. 이 보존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묵을 드시기 전에 한번 데쳐 드시면 다 사라집니다. 글루코노 델타락톤은 이 소부산 칼륨의 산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산도 조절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소부산 칼륨이 들어가면 글루코노 델타락톤은 꼭 따라 들어갑니다. 그 다음은 영양정보 읽어볼게요. 이 어묵 100g당 어떤 영양성분이 들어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나트륨 750mg. 와, 하루 기준 38%나 섭취해야 하네요.
어묵에 나트륨 함량 왜 이렇게 높아요?
정제소금이 들어가고 L글루탐산 나트륨이 들어가거든요. 정제소금은 NaCl 100%입니다. 나트륨 함량이 높죠. 어묵에 정제소금을 쓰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정제소금이 많이 들어갈수록 탄력이 좋아집니다. 두 번째는 간이 맞아야죠. L글루탐산 나트륨은 그 L글루탐산 나트륨을 물에 녹여서 사용해서 맛을 내기 위해서 나트륨이 들어가요. 거기에 들어가는 나트륨도 꽤 양이 많습니다. 단백질이 11g이에요. 와, 20%나 되네. 여러분, 어묵은 생각보다 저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. 다이어트에 권장합니다, 제가. 반박시 니말 맞음. 자, 주의사항.
간혹 검은 점이 발견되거나 단단한 식감이 느껴질 수 있으나 생선 고유의 특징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
어묵은 생선 까만색 막이 있을 수 있어요. 이거 이물 아니야? 의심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. 생선 고유에 나오는 내막일 수 있습니다.
개봉된 제품은 변질 우려가 있으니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바로 드십시오.
이거 되게 중요해요. 한번 뜯으면 웬만하면 냉동 보관하세요. 요즘 같은 날씨에는 하루 이틀이면 곰팡이가 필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대림 부산어묵 마당놀이 읽어볼게요. 왜 마당놀이일까요? 난 이게 제일 이해가 안 되더라고. 제품명 부산어묵 마당놀이, 어묵, 유탕처리 제품, 비살균 제품, 제조원 사조대림, 사조오양, 원재료명 연육 66%, 중국산, 베트남산. 베트남산 연육도 저가형 연육입니다. 이 제품에는 풀치랑 잡어를 섞어서 사용하나 봐요.
그리고 밀가루, 밀 미국 호주산, 당근, 중국산, 정제소금, L글루탐산 나트륨, 향미증진제, 디자일로즈, 감미료,
어묵맛 시즈닝, L글루타민산 나트륨이 들어갔는데도 맛이 부족하니까 어묵맛 시즈닝을 넣죠. 그 다음 분리대두 단백, 분리대두 단백을 넣으면 물을 좀 더 첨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원가를 줄이는 데 좀 사용됩니다.
대두유, 소부산 칼륨, 글루코노 델타락톤, 산도조절제.
주의사항에는
제품 내 간혹 흑막이 발견될 수 있으나 생선 내부 복막이오니 안심하고 드시기 바랍니다.
대한민국에서 생산하는 모든 어묵에는 이 똑같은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. 영양정보, 나트륨 380mg, 19%. 아까 3호 어묵은 38%였어요. 단순히 나트륨 함량으로 보면 부산어묵 마당놀이가 부산어묵 골드보다는 좀 괜찮네요. 단백질 5g, 9%고요. CJ 제품은 단백질이 11g, 20%네요. 단백질 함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CJ, 나트륨 함량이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은 대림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동원 이중 필터로 깨끗한 기름 안심유 야채 어묵. 전면에 사무첨가가 있어요. 합성 향료, 스테비올 배당체, 유화제, 사카린 나트륨 감미료. 원래 안 들어가요. 근데 굳이 안 넣었다고 여기 표현해서 사무 마케팅, 무첨가 마케팅 하는 거 솔직히 저는 좀 싫어합니다. 제품명 안심유 야채 어묵 사각. 원재료명 연유 47.06%. 이거는 아까 어묵들에 비해서 어육 함량이 작네. 그런데 여러분, 꼭 어육 함량이 높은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어요. 이거는 야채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육 함량이 낮아진 거죠. 그런 걸 봐야 돼요. 외국산, 중국, 인도, 베트남 등. 원산지 표기사항은요, 3개국 이상이 될 때는 외국산을 쓰게 돼 있고 3개국 이상을 표시하게 돼 있어요. 중국, 베트남, 특이하게 인도가 들어갔네요. 근데 인도는 중국, 베트남에 비해서 약간 좀 고급 어육이거든요. 여기에 조금 고급 어육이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밀가루, 그다음에 여기는 소맥 전분이 들어가네요. 소맥 전분은 밀가루에서 정제한 전분입니다. 탄력을 위해서 좀 썼을 것 같아요.
양파, 대파, 부추, 건당근 들어갑니다.
여기 보니까 양파 7.24, 대파 4.5, 부추 3.6, 건당근 2.5. 와, 야채만 한 20% 가까이 들어갔네요.
대두육, 정제소금,
글리신, 맛을 내기 위한 조미료 같은 거예요.
그리고 조미액, 설탕, 글루코나 데타락톤, L글루탐산 나트륨, 자일로즈, 두류 가공품, 풍산칼륨, 대두단백.
트랜스글루타미나제. 아, 이거 말 어렵다. 요거는 뭐냐면 단백질의 결착을 좀 더 도와주는 효소제예요. 좀 탱글탱글한 맛을 내주게 하기 위해서 요즘 어묵 공장들에서 요 효소제를 쓰고 있는 공장들이 있어요. 대강 정도 100g당 나트륨 740mg, 37%. 이 제품도 나트륨 함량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단백질 7g, 13%. 상대적으로 단백질 함량은 좀 낮네요. 대신에 야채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동원어묵까지 세 가지 다 읽어봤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좀 궁금했던 부분 해결되셨나요? 그럼 오늘 먹어본 어묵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어묵볶음 한번 해볼게요. 재료도 되게 간단하고 조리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. 먼저 파기름을 낼 거예요. 파 이만큼. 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. 파가 살짝 노르스름하게 익어가고 있어요. 그러면 저는 물엿을 먼저 넣어요. 그리고 어묵을 넣습니다. 어묵이 탈 수 있으니까 물을 좀 넣어가면서 볶아줄 거예요. 파기름하고 물엿을 어묵에 잘 입혀주세요. 적당히 볶아졌다 생각하면 간장으로 간을 할 겁니다.
어묵볶음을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다. 참치액 조금만 넣을게요. 자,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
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다.
오늘 어읽남 1회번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와, 이거 내가 많이 알고 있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내가 많이 부족하네. 공부 좀 이제 더 해야겠다. 여러분, 어묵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부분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세상의 모든 어묵을 먹을 때까지 어묵 읽는 남자가 읽어드릴게요.